안녕하십니까. 강원도민일보 송혜림입니다. 8월 두 번째 주간뉴스 리포트입니다. 김성열 행정자치부 차관은 지난 9일 춘천 신북읍 진해리를 방문해 할머니 웃찾사 프로젝트 사업 현장에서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농산물을 직접 수확하는 등 관계자 격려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7월 열린 지역사랑 크라우드펀딩 대회에서 강원도민일보가 최우수상을 수상한 데 따른 것으로 현장에는 김중석 강원도민일보 사장을 비롯해 배진환 도행정부지사, 김동일 도의회 의장, 최동용 춘천시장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했는데 그때 김성열 차관님이. 그래서 인사를 드리고요. 지금.
전북 새만금에 이어 부산시가 내국인 출입 카지노를 추진 중인 것과 관련해 강원도 정치권이 공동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황영철 강원도 국회의원 협의회장 등 도국회의원과 최문순 강원도지사, 김동일 강원도 의장은 지난 11일 국회 정론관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반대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들어간 동서고속 또한 더불어 이 바쁘신 가운데 저희와 함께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내국인 카지노가 정치적으로 이용되지 말아야 된다고 촉구했습니다.
매칭을 해가지고 시도가.
기재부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편 도와 도 정치권은 협의회를 열고 내년 국비 확보를 위한 초당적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반영이 됐거나 아니면은 국민 좀 설명하겠습니다.
원주시는 지난 15일 광복절을 맞아 나라사랑 태극축제를 열고 태극기를 주제로 한 축제를 꾸몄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독립만세 퍼포먼스를 비롯해 어린이 오케스트라단 합창과 나라사랑 시민 대합창 등도 열렸습니다. 시청 앞 공원에서는 어린이들이 직접 장식한 태극꽃길과 무궁화 꽃동산이 조성돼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리우올림픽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브라질의 코파카바나 해변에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홍보하는 평창 홍보관이 세워졌습니다. 평창 홍보관은 지난 6일 개관돼 전 세계 60개가 넘는 언론사와 현지 관광객들이 홍보관을 방문하는 등 계속해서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보관 내에는 스키점프 등 동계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존과 홀로그램 부스와 시뮬레이터 등이 설치돼 있습니다. 주간뉴스 리포트였습니다.